서해 갈 일이 있으실 때 조심하여라 이랬는데 전 서쪽인지 알았어요.
네.
<laughs> 그게 아니라 이것도 관재예요.
관제. 그렇죠. 네.
큰 문제로 안 걸리게 조심하시는 게 중요해요.
스님 안녕하십니까?
안녕하십니까?
굉장히 오래간만입니다.
오랜만입니다, 우리. <laughs>
사실 영상을 지금 거의 이제 한 달째 업로드를 못하고 있어요.
네.
그쵸. 워낙 스케줄이 또 있으셨어가지고 아무래도
죄송합니다. 하반기 운세인데.
그쵸. 그래서 구독자분들이 왜 내 띠는 안 해주냐 뭐 이런 말들도 많고, 실제로도 저한테 뭐 전화가 와서 다른 띠도 빨리 해달라 라는 분들도 계셨었는데, 그래서 저희가 또 이제 빨리 영상을 다시 찍어서 올려야겠죠?
네. 아, 네네.
그쵸.
빠르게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.
알겠습니다.
<laughs> 네.
자, 이번 시간은요 선생님, 말띠 분들 운세예요. 근데 45살 78년생이죠?
네. 네.
무오생 이분들부터 간단하게 하반기에 좀 어떤 변화가 있을지 설명을 한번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네. 이분들은 지금 중반부터 해서 왜 우리는 맨날 다사다난이야 하는데 다사다난이에요.
네.
사고, 관재, 사기, 금전 문제, 거기다가 집안으로 안 좋은 일.
네.
그건 상반기부터도 시작이 됐고요.
네.
사고가 나뿐만이 아니라 집안으로 또 치거나 이런 문제.
네.
그리고 병원 신세 지시는 분들 있을 거고요.
네.
그리고 이미 있으셨던 분도 한 번 더 조심하셔야 돼요.
네.
하반기부터 대신에 이제 금전운이 조금씩 들어요.
네.
금전운이 드는 건 분명합니다. 이 하반기부터 해서 46, 47까지가 굉장히 중요한데 마음을 좀 내려놓으세요, 이제.
네. 네.
마음 좀 내려놓으시고 사람 믿지 마시고 언제 사람 믿어서 잘 된 적이 있냐 하세요.
네. 네.
그리고 좀 마음을 내려놓고 그냥 아, 그렇구나 이런 자세로 좀 한두 달은 보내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
그리고 계산 잘 따져보시고 약간 머리가 멍한 것 같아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.
네.
뭐냐면 이 휩싸였다고 하죠.
네.
조상에 조상바람도 같이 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 조심하시고 금전운은 조금씩 풀리실 거예요. 조금만 더 기다리세요. 그리고 한 번 더 조심하세요.
네. 네. 오케이, 좋습니다. 좋습니다.
네.
자, 이제 그 다음에 57 병오생 분들이에요. 66년생 분들이죠.
네. 서해 갈 일이 있으실 때 조심하여라 이랬는데 전 서쪽인지 알았어요.
네.
<laughs> 그게 아니라 이것도 관재예요.
관제. 그렇죠. 네.
내가 소송을 하러 가거나 아니면은 재판, 관재, 이혼소송 이런 것들이 걸려 있으실 분들이 있고요.
네.
그게 아니면은 사업에서 문서 정리하느라고 이제 왔다 갔다 하실 수 있는 부분들이 있는데 큰 문제로 안 걸리게 조심하시는 게 중요해요. 만약에 지금 걸려 있거나 걸릴 문제가 있다 그러면 웬만하면은 그냥 넘어가듯이 하자.
네.
대신에 억울하게는 하지 마시고.
네.
왜냐 이 뒤에 한 2, 3년 뒤 크게 오히려 그게 화가 돼서 때려 맞을 일 그게 더 무섭거든요.
네. 네.
근데 문제는 내가 자식들이 있어. 근데 자식으로 다 걱정이래요.
네.
자식 하나가 걱정인데 특별하게 뭐가 완전히 자리 잡히지 않고 있는 자손이 있다거나 아니면은 이제 결혼을 앞두고 있는데 뭔가 좀 아닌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시는 분들은 점을 꼭 보시고요.
네.
바로 눈앞에 문제가 아니라 이 자손의 앞으로 5년, 7년, 10년이 달려있대요.
네.
근데 내가 이거를 대운으로 바꿔서 받느냐? 그러면 내 말년운을 받을 수 있는 건 마찬가지겠죠?
네.
이거는 지금 우리 집이 괜찮게 살고 아니고의 문제는 아니랍니다.
오케이, 알겠습니다. 오늘도 솔직하고 좋은 정보 너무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감사합니다. 복음 가득한 하루 되세요.